햇살 쏟아지는 하늘을 향해 파릇파릇 돋아나는 새싹들, 든든한 버팀목이 있어 힘차게 하늘 향해 뛰어간다. 든든한 버팀목, 든든한 그 안에 버팀목, 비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안전하게 붙드네 버팀목.
영원히 사는 나라 하늘을 향해 기도하며 자라나는 아이들, 든든한 예수님이 계셔 믿음도 든든하게 자라나간다. 든든한 버팀목, 예수님은 우리의 버팀목. 땅속박이 우리를 유혹해도 예수 나를 지키네 버팀목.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주일 잘 보내고 있나요? 요즘 전도사님이 자주 받는 안전 안내 문자가 있습니다. 어떤 문자일까요? 코로나 확진자, 대설주의보, 한파주의보도 있지만 그 중에서 요즘 가장 걱정되는 것은 바로 물 부족에 관한 문자입니다. 여러분 모두 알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받은 문자에는 동복댐 저수율, 즉 모아둔 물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전도사님이 살펴본 자료에 따르면 광주시 상수도 사업본부에서는 최근 가뭄 상황이 시민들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다라고 말하였고, 올해 연말까지 가뭄이 해소되지 않으면 내년에는 제한급수, 즉 물을 공급하는 것을 제한할 수밖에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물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광주시는 동복댐에서 하루 이십이만 톤, 주암댐에서 하루 이십팔만 톤의 물을 공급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주암댐의 저수율이 삼십 점 사 퍼센트, 동복댐의 저수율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로 지난해에 비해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작년에는 같은 시기에 주암댐의 저수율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동복댐은 칠십삼 점 팔 퍼센트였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작년에 비해 절반 가까이 줄어든 셈입니다. 또한 최근 십 년 새에 가장 낮은 저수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광주시에서는 현재 같은 가뭄이 계속되면 내년 삼월이면 동복댐, 오월이면 주암댐이 고갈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갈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공급받을 물이 없으므로 물을 사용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가 많이 오도록 기도할 뿐만 아니라 물을 함께 절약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용하고 싶어도 저수율, 즉 저장해 놓은 물이 부족하다면 우리는 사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샤워할 때나 손을 씻을 때 콸콸 틀어놓지 말고 딱 쓸 만큼만 사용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함께 물을 절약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에 사랑은 얼마나 저장되어 있나요? 얼마나 남아있나요? 부모님에게, 친구에게, 선생님에게 나누어줄 만큼 저장되어 있나요? 우리는 친절함과 사랑을 나누어 주려고 노력할 때가 있지만 우리 마음에 사랑이 저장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가 아무리 친절함과 배려로 사랑을 나누어 주려고 해도 나누어 줄 수 없을 것입니다. 비를 통해서 댐에 물이 가득 차는 것처럼 우리는 사랑을 가득 받음으로 마음의 사랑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을 누구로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부모님으로부터, 선생님으로부터, 또 친구와 서로 나누며 채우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예수님께 받는 것입니다. 함께 성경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사랑은 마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득 채울 만큼 풍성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가득 저장하여 행복하고 또 행복함으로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에 저장되어 있는 사랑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방 다 사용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채워주세요. 또한 현재 광주에 물이 많이 부족합니다. 비나 눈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